역대상 7장 14절부터 19절입니다. 므낫세 자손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이죠. 요셉이 애굽의 온 제사장의 딸 아스낫과 결혼을 해서 낳은 첫 번째 아들입니다. 둘째 아들은 에브라임이고요. 자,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야곱에게 손자가 되기 때문에 지파가 되질 않죠. 그런데 7년 흉년이 있고 그 다음에 7년 흉년이 있었는데 이 7년 흉년 때 애굽에서 국무총리를 하는 요셉이 이 아버지 야곱과 그 자신의 형제들 11명의 형제들을 흉년에서 구원을 하고 또 애굽에서 번성할 수 있도록 잘 돌보는 일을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장남이 해야 될 일인데 이 요셉이 한 거예요. 그리고 장남 루벤은 아버지에게 해서는 안 될 죄를 지었죠. 그래서 이 장자의 축복을 이제 요셉에게 준 겁니다. 그래서 장자는 다른 형제들보다 유산을, 아버지의 유산을 두 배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야곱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신의 아들로 삼고 두 개의 지파를 만들어줘요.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손자인데도 불구하고 지파가 된 거예요. 지파의 조상이 됐죠. 자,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복받을 일을 해서 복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복을 받으려면 복받을 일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성경을 보면 이 므낫세 지파가 나오고 또 므낫세 반지파가 나와요. 그래서 역대상 5장을 보면 므낫세 반지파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역대상 7장 오늘 본문에 보면 므낫세 지파라고도 기록을 하죠. 어떤 때는 이 므낫세 지파, 어떤 때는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냐면 이 므낫세 지파, 이 다른 지파들은 다 함께 모여 사는데 므낫세 지파는 둘로 나눠져요. 또 므낫세 지파 중에서 이제 반, 절반 정도가 요단 동편에 남게 되죠. 요단 동편 땅이 자기들이 살기 좋으니까 요단 동편에 남겠습니다. 해서 그걸 남은 자들을 므낫세 반지파라고 하는 거예요. 절반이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원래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 가나안 땅, 요단강 서편 쪽에 서편에서 기업을 받은 사람들, 그 사람을 므낫세 지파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분을 준 거예요. 구분을.
자, 그다음에 이제 므낫세 아들들을 기록입니다. 역대상 7장 14절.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 자, 므낫세는 그 아내로부터 아스리엘을 낳았고 또 그의 첩인 아람 여인에게서는 마길을 낳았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번역 성경에는 또 그냥 아람 여인이, 그러니까 둘째 부인이 아스리엘과 마길을 모두 낳았다, 이렇게 기록한 것도 있고 번역을 그렇게 한 성경도 있고, 또 민수기 26장에서는 이 아스리엘을 마길의 아들로 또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차이점이 좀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당시 그 손자들한테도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렇게 한 성경 방식 때문에 그래요. 꼭 자식이어야만 자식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현대도 보면 축구나 야구나 뭐 이런 뭐 배구 이런 데 보면은 감독이 자기가 아끼는 제자한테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그리고 또 선수가 감독을 아버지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을 이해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가장 큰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북이스라엘 왕국과 남유다 왕국이 멸망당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멸망당했기 때문에 이런 기록이 조금 차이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믿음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 나라가 망하지 않았을 것이고, 나라가 망하지 않았다면 이런 혼돈이 생기지 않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이런 멸망당하는 일이 없을 텐데 이게 문제죠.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슬로브핫의 딸에 대한 기록이에요. 역대상 7장 15절. 마길은 훗빔과 숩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이스라엘의 상속법은 그 당시 아들한테만 기업을 물려줘요. 그러니까 슬로브핫이 근데 아들 낳지 않고 딸만 낳고 죽었어요. 그러니까 기업을 물려줄 수가 없죠. 그래서 그 기업은 다른 사람이 차지하게 되는데, 이때 슬로브핫의 딸들이 똑똑한 여자들이었어요. 그래서 모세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찾아가서 탄원을 하죠.
우리 아버지는 고라의 무리에 동조하지 않았다고. 고라한테 동조한 사람이 아니고 그런 죄를 짓지 않았는데 아들이 없다고 해서 기업을 안 주는 것은 타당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탄원을 해요. 그래서 모세가 들어보니까 뭐 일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가서 기도하죠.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렇게 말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다. 그러면 슬로브핫의 딸들한테 기업을 물려주게 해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이제 조건이 있어요. 결혼할 때 기브온, 이 므낫세 지파니까 므낫세 지파하고만 결혼해야 된다. 그래야 기업이 다른 지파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 주신 그 기업을 그대로 보존할 수 있다 하는 이 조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상속법, 딸들에게도 상속하는 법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런 걸 보면은 이 하나님 주신 기업, 하나님 주신 그 기업을 지키려고 하는 이 슬로브핫의 딸들을 하나님이 인정을 하시고 그걸 주셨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기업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기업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기업이 땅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우리한테는 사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사명, 하나님이 주신 것들은 잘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도 잘 지켜야 되고, 이것도 기업이거든요. 예배도 기업. 또 각자에게 주신 직분, 사명, 맡은 일들도 잘 지켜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므낫세 후손을 기록합니다. 역대상 7장 16절부터 19절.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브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므낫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훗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자, 이렇게 이제 므낫세 후손들을 간략하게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다른 지파랑 다르게 용사들의 숫자가 기록을 하지 않고 있죠. 용사들의 숫자를 기록하지 않은 것은 이게 보면은 므낫세 지파 대부분이 북이스라엘 멸망과 함께 멸망당하고 이제 앗수르로 끌려가서 그렇게 된 거죠. 그리고 사라진 거죠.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우상숭배에 반발한 거.
북이스라엘 왕국이 우상숭배하는 것에 반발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남유다 쪽으로 넘어왔던 그 소수의 므낫세 사람들이 남아서 유다 지파와 함께 바벨론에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지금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의 왕국, 다윗 왕국과 같은 그 왕국을 건설하기 위해서 동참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수의 사람들만 남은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거죠. 그래도 믿음을 지키려고 했던 사람들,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남았다는 거예요. 믿음을 지킨 사람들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잘 지켜야 됩니다. 믿음을 지켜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믿음을 버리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버리면 하나님도 그 사람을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잘 지키고, 또 이 시대에는 믿음을 버리도록 유혹하는 세력들이 많죠. 믿음을 버리게 하는 문화들도 많고, 그래서 더 조심하고 또 이단도 많고, 그러니까 올바른 믿음을 배우고 그 믿음을 잘 지켜고 또 하나님 주신 기업, 사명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믿음의 승리를 하는 여러분들 되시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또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모든 악한 것들, 유혹들, 이단들 잘 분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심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